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
You're listening to K S U H Puyallup A M fourteen fifty and K W Y Z Everett A M twelve thirty.
Number one Northwest Korean Radio.
This is Radio Hankook.
정다운 소리, 고향의 소리, 에이엠 일사오공 일이삼공 라디오 한국.
The first and only twenty-four hour Korean radio station in Washington, Radio Hankook.
열두 시 정보 데이트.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두 시 정보 데이트 박승원입니다. 정보 데이트는 여러분이 알고 싶은 정보나 지역사회 화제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회의 윤운종 교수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먼 길 오셨죠?
예.
<laughs> 자, 우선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회, 영어로 케이에스이에이라고 하는데 어떤 단체인지 좀 궁금해. 소개 좀 해주실까요?
예, 말 그대로 미국에 살고 있는 재미 과학자 그리고 기술자들이 만든 단체인데요.
네.
어, 비영리 단체고요.
네.
전국 저 미국에 한 육천 명 정도의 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칠십 개 정도의 챕터가 있고요.
어, 육천 명이나 돼요, 회원이요?
예, 그렇습니다.
다 한국인이겠죠, 물론?
아, 그렇죠.
<laughs> 그 좀, 어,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가-, 과학기술자들이 그렇게 많다고 그러니까.
<laughs> 다행이네요.
네. 우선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회에서 이번에 큰 행사를 한다는데 전미주 수학 및 과학경시대회요?
예, 그렇습니다.
네. 그게 어떤 대회인지 좀 먼저 소개를 해 주실까요?
예, 이번에 십오 회가 되고요.
네.
아, 그 한국 그 자녀분들, 그 다음에 제인, 아, 미국에 있는 그 이 세들을 위해서 수학과 과학을 이제 좀 더 이제 그 고취하자 하는 목적에서 지금 경시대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 이게 이제, 어, 저, 어, 재미한인과학기술자협회에서 주최하는 거죠?
예, 그렇어요.
네. 그러면 이게 언제 어디서 하는지 좀 소개를 해 주실까요?
예, 시간은 사월 구일 토요일 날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되고요.
네.
장소는 현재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구십이 번 빌딩에서 열립니다.
네. 어, 그럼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면 거의 뭐 하루 종일이네요.
예, 그렇죠.
그럼 시험을 보는 거예요?
아, 오전에는 말 그대로 수학 경시대회라서 수학 시험을 보고요.
어, 수학. 어, 네.
오후에는 그 과학 그 실습 대회라고 이거는 뭐 시험보다는 학생들이 와서 즐겁게 만들고 부시고 뭐 그러면서 과학에 대해서 배우는 장소입니다.
네. 어, 네. 아, 그래요? 그러면 여기 이 말 그대로 경시대회니까 등수가, <laughs> 등수라면 이상한가요? 뭐 일 등도 있고 뭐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어, 사 학년부터 십일 학년까지 참석을 할 수 있고요.
네.
일 등은 어, 워싱턴 주지사상을 받게 되고요.
네.
이 등은 마이크로소프트 상이고요. 삼 등은 한국 총영사관, 어, 총영사상을 받게 됩니다.
네. 아, 그래요? 자, 그러면 여기 이제 우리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분들 또 자녀분들, 어, 사 학년에서 십일 학년까지, 어, 어, 누구나 응시를 할 수 있는데, 에, 사월 이일입니다.
그, 예, 예.
토요일 날인데, 아, 죄송합니다.
사월 구일이요.
사월 구일 토요일인데 아마 마감은 그 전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사월 이일까지 어, 등록을 해주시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네, 등록비는 얼-, 뭐 있나요?
예, 등록은 온라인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네.
우편으로도 하실 수 있는데 온라인은 저희 케이에스이에이 그 시애틀 챕터에 들어가시면은 그 온라인으로 바로 하실 수 있고요.
네.
일 인당 삼십오 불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그 자녀가 두 명 이상이면요, 삼십 불로 되고요.
육십 불, 그러니까 두 명이면, 네.
예, 그렇고 그 on-site, 그러니까 그 장소 당일날에도 그 등록을 하실 수는 있는데 저희들이 준비할 때 여러 가지 뭐 물품도 많이 사야 되고 장비들도 있고 해서 어, 그 당일날 하시게 되면은 오십 불로 어쩔 수 없이 저희들이 올렸습니다.
그렇겠죠. 네. 네. 당일날 하면 손해네요. <laughs> 그러니까 미리미리, 어, 아이들, 아이들과 상의를 해서 이 방송을 들으시는 학부모님들 아이들과 상의를 해서 이런 대화가 있다고 하는데, 어, 너 가-, 참가해보지 않을래?
예.
그래서 미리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그러면 어떤 학생들이 참가하면, 저, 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서북미에 살고 있는 사 학년에서 십일 학년 학생들은 누구라도 다 참석을 할 수 있고요.
네. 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학 같은 경우는 경시대회이기 때문에 오셔서 다른 그 다른 한인 학생들이 어느 정도 실력을 갖고 있는가 겨뤄볼 수 있는 좋은 장소입니다.
네. 그렇. 근데 이제 사 학년부터 십일 학년이라고 그러면 이 시-, 수학 시험을 볼 때, 에, 뭐 이렇게 에이지별, 에, 구-, 에, 학년별로 보나요? 아니면 묶어서 한꺼번에 보나요?
아, 수학은 학년별로 보고요.
어, 네.
그러니까 사 학년, 오 학년 각 학년별로 일, 이, 삼 등을 가리고요.
네.
그 다음에 거기서 일 등 한 친구들은 전, 전미 전체에 그 다시 겨루게 됩니다.
어, 더 나가는 그 출전권을 받게 되는, 애, 받는 거죠.
예. 맞습니다.
아, 이제 사 학년 따로, 오 학년 따로, 학년별로 네 개의 그룹, 예.
학년별로 치고요. 그 다음에 과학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그룹별로 나눠서 다른 학년들 친구들과 그룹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룹 프로젝트를 하게 됩니다.
네. 네. 아, 섞어서, 형들이랑 섞어서, 어린아이의 경우라면 형, 지나, 자기네 나이 또래끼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형들하고 섞어서, 여기, 이것도 어, 경시대회니까 무슨 뭐 일 등 그룹, 이 등 그룹 있나요?
예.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이것도 일 등, 이 등, 삼 등 다 상품을 드리고요.
어, 그래요? 네.
하지만 이거는 뭐 경시대의 성격이 아니고 이거는 뭐 어떻게 해- 하면 될까요?
네.
그러니까 와서 즐겁게 아이들이 즐기고 과학이 어떤 것인가 그런 걸 좀 배우면 좋겠네요.
네. 그, 어, 과, 과학경, 과학경시대 오후에 하는 거는 무슨, 어떤 주제를 주나요?
그 주제는 사실 비밀이고요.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은 학생들이 알고 오면은 그걸 뭐 미리 준비해 오기 때문에 저희들이 현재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예. 재미가 없, 어, 예, 예. 어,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학년별로, 그러니까 초등학생하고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른 프로젝트고요.
네.
예, 와보면은 아마 재미있을 겁니다.
재밌게.
예.
어, 그렇게. 근데 그거 너무 그 과제가 어려워서 그, 어, 못하는 학생은 없나요? <laughs>
아니요, 작년 경험을 보면은 뭐 학생들은 너무 재미있어하고 예를 들어서 뭐 쉽게 말씀드리면 비행기를 날린다든지 뭐 아니면 그 다리를 만들어서 누가 세게 짧은 단기간 안에 좋은 다리를 만든다든지 뭐 학생들이 충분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미리 테스트를 해봅니다.
네, 네, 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군요. 재밌을 것 같네요. 특히 과학이나 수학에 관심이 많은 자녀를 두신 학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자녀가 어, 어느 정도 실력이 되는지도 한번 체크할 수 있고 또 아이들이 또 어, 같은 취미를 갖고 같은 적성을 가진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어, 만나고 놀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시험을 이제 보게 되는데 시험이라면 좀 이상하긴 하지만 그 왜 이 시험에 학생들은 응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일단은 자기가 어느 정도 수학 능력을 갖고 있는가를 그 전체 전미에서 한 삼천 명 정도가 시험을 봅니다.
네. 어, 그래요.
그리고 여기 그 서북미 지역에서는 한 이백오십 명 정도가 지원을 보통 하고요.
네.
그 중에서 성적이 그 저희들도 다 결과를 내면은 본인에게 돌려주고요.
네.
그러니까 자기가 어느 정도 실력을 갖고 있는가를 가늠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그 오후에 하는 거는 과학경시대회는 정말 말대로 창, 창의력을 발휘해서 재미있게 그 지낼 수 있는 그 좋은 장소이기도 하고요.
창의력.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일 등상 같은 경우는 그 워싱턴 주지사 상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나중에 대학 가거나 할 때도 중요한 커리어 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어, 네, 아, 오전에는 수학을 본다고 그랬는데요.
네.
오전 동안 수학을 보면 저는 수학 잘 못해서 그러는데 <laughs> 머리가 쥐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괜찮아요?
예, 이게 오시면은 오전에 수학은 한 시간 정도 시험을 보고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고학년은 한 시간 반 정도 시험을 봅니다.
네.
그리고 시험을 보고 나면 저희들이 점심에 피자도 드리고요.
아, 그래요?
그 다음에 한 1시간 정도 즐겁게 그냥 점심시간 지내고 나시면 그 오후에 그 과학 경시대회는 한 1시간 정도 또 진행을 합니다.
네. 네. 저는 오전 내내 시험을, 시험만 본다고 그래서 수학 <laughs> 머리에서 쥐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지는 않군요. 나 별로 부담 없이 아이들이 와서 어, 그날 하루 같이 즐기고 노는, 논다는 좋은 의미에서 노는 그런 축제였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요즘 하도 그 아이들한테 등수를 많이들 얘기들 하잖아요. 우리 부모님들은. 근데, 어, 그것보다는 등수보다는 함께 와서 즐기고 그런 시간들을 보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 우리 윤은종 교수님도 그런 생각에 동의하시나요?
그렇죠. 아,
<laughs> 근데 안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주최 측이고 또 윤 교수님이, 아, 윤 교수님 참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그걸 빠뜨렸네요.
아, 저는 지금 University Washington의 바셀 캠퍼스에서 기계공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그 이제, 어, 공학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경쟁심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닌가요?
아, 뭐 그렇진 않고요.
<laughs> 그래요?
똑같습니다.
그 아이들이 요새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등수에 꼭 상위 그룹에 속하기를 누구나 다 원하는데 과연 그게 어떤지 모르겠어요. 우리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한국은 그런 경, 등수, 경쟁 이런 게 굉장히 시- 중요하고 심한데요.
맞아요.
어떻게 보면 미국에서는 그런 게 너무 부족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도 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런 좋은 기회에 자기 실력도 좀 알아보고 좀 부족한 친구들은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잘하는 친구들은 더 채찍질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회가 되면 좋겠죠.
네. 네. 그, 우리 교수님은 어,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이 몇 명이나 돼요? 바셀 캠퍼스에?
아, 바텔 캠퍼스의 그 School of 스템이라고 그 과학하고 기술, 수학 관련된 어, school이 이 년 전에 생겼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그 새로 새로운 학과고요.
네.
그다음에 저는 이제 그 기계공학과의 그 창립 멤버로 저기 그 join을 했는데요.
네.
학생 자체는 현재는 많지 않고요. 일 년에 한 삼십오 명 정도 됩니다.
네.
근데 이게 아시다시피 현재 워싱턴주에 어, 수요보다 공급이 굉장히 부족해요.
아, 그래요.
그래서 학생들은 아마 삼십오 명에서 칠십오 명 정도, 백 명까지 이렇게 계속 매년 늘 계획입니다.
네. 근데 이제 늘어도 졸업하고 다 이제 일자리가 창출이 되는 거지요? 맞으면?
현재까지는 수학, 과학, 기술 쪽에서는 어, 사람이 부족해요. 많이 부족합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예.
지금도 늦지 않았네요. <laughs> 우리 학생들 가지신 부모님들 그쪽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윤 교수님은 한국에서도 공부를 물론 하셨겠죠?
예, 한국에서 대학 나오고요.
네.
뭐 군대도 나오고 일을 오랫동안 하다가 아, 서른이 넘어서 미국으로 왔어요.
아, 그러셨군요. 늦, 늦깎이로 오셨네요.
석사학위 하러. 예. 예.
성공하셨네요. 축하합니다. 어쨌든. <laughs> 그런데 윤 교수님은, 어, 언제, 아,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에 조인을 하게 됐어요?
제가 여기 유학은 이천이 년에 아, 시애틀로 왔는데요.
네.
이천사 년에 박사과정에 들어가면서 그 volunteer로, 그러니까 봉사자로 일단 시작을 했고요.
음, 네.
한 오 년 정도 어, 봉사를 하고 나서 어, 제가 다른 데로 좀 이주를 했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다가 이천십사 년에 다시 돌아오면서 다시 재미과학기술자협회 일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거기는 주로, 어, 자원봉사 분들이 일을 하겠죠?
그 백, 백 퍼센트 자원봉사고요.
백 퍼센트.
예.
어, 그래요. 상당히 그 좋은 일을 하고 계시고 또 봉사를 하-, 하시고 계시니까 이 방송을 들으시는 그 학부모님들 꼭, 어, 사월 구일 날 어, 하긴 하지만 사월 이일까지 온라인 접수를 마쳐야 된다고 하니까 그런 benefit도 있고 그러니까, 어, 꼭 그렇게 하-, 해주시면 고맙겠고요. 아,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가 사실 보면 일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어떤 이번 이게 제일 큰 행사죠?
예, 예. 그러니까 저희 기준으로 봐서는 이게 제일 큰 행사고요.
네.
전체 그 nationwide로 봐서는 그 한국하고 미국하고 있는 과학기술자들이 만나서 하는 학회가 있어요.
네.
유케이씨라고 어, 그거는 올해는 팔월 달에 달라스에서 열립니다.
네. 네.
여기에도 보시면은 과학기술자들이 한 천오백 명 정도가 참석을 하고요.
네.
그게 또 큰 행사고 저희들이 그 요, 이 지역 내에서 기술 관련된 세미나라든지 학회 같은 것도 많이 열고요.
네.
그 다음에 가을에는 여기 주변에 있는 다섯 개 주가 서로 모여서 그 학술 대회를 따로 엽니다.
네. 어, 그래요.
그러니까 한 두세 달에 한 번 행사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 재미, 여기 서북미 재미, 어, 한인 기술, 과학기술자협회 멤버는 몇 명이나 등록돼 있어요?
현재 대학원생 그리고 이제 프로페셔널, 그러니까 졸업을 해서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한 백오십 명 정도 되고요.
어, 그래요.
그 다음에 대학생, 학부생을 합치면 한 이백 명에서 이백오십 명 가까이 됩니다.
학부생도 여기 가입할 수가 있는 건가 보죠?
학부생은 가입비가 없고요.
음, 네.
공짜로 가입을 할 수 있고요.
네.
대학원생은 십오 불 연회비가 되고요.
연회비가, 예.
그 다음에 프로페셔널들은 그 삼십오 불입니다.
어, 과-, 비싸지는 않지만, 비싸지는 않네요.
네네.
근데 이제 그분들 그 삼백오십 명 이렇게 이런 분들이 한 번씩 모여서 뭐 교류를 하고 그러나요?
삼백오십 명이 다 모이긴 쉽지 않고요.
그 물론 모르겠지만.
보통 행사를 하면 한 오십 명에서 백 명 정도 모이고요.
어, 그래요.
예, 일 년에 한 서너 번 정도는 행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더에 있는 학생들이나 또 대학원생들이 가장 주류를 이룰, 많을 것 같은데 그런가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요 로컬에서는 학생들은 유덥이 제일 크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 팔, 구십 퍼센트 학생, 퍼센트 학생들은 유덥에서 오는데 다른 그러니까 뭐 바펠 캠퍼스라든지 아니면 타코마 캠퍼스라든지 아니면 시애틀 유라든지 여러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예, 행사에 참여하고 조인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음. 타죠. 예. 음. 그 학생들이 거기 조인하면 뭐 특별한 benefit이 있을까요?
좋은 거는 이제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먼저 자리를 잡고 일하고 있는 엔지니어라든지 과학자들을 알게 되는 좋은 네트워킹 자리죠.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예.
그, 저는 한 가지 궁금한 게, 아, 윤 교수님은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 교육자이시기 때문에, 어, 아이들에게, 이렇게 과학을 전공하려고 하는 아이들에게 또는 뭐, 우리 경시대에 나오는 그 꼬마들도 좋고요.
네.
뭐, 꼭 바라고 싶은 그런 말이 있을 것 같은데요.
바라고 싶은 말 제가 뭐 직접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 이 경시대회 시작할 때 저희가 이제 연사를 초청해서 일단은 어, 한 시간 정도 그러니까 먼저 시험 보기 전에 그 스피치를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근데 올해는 어떤 분을 초청을 했냐면은 그 젊지만 자기 사업을 시작해서 뭐 로봇이라든지 드론 같은 거를 이용한 그런 젊은 과학자를 그 캘리포니아에서 초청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어떻게 어린이들이 과학이나 수학을 전공을 하게 되면은 미래에 할 수 있는지 조, 보여줄 수 있는 좋은 본보기가 되겠죠.
네. 그, 마, 그런 것들은, 아, 우리 이 세대는 다 영어가 가능하니까, 물론 영어로 다 하겠죠?
예, 거기 오시는 분도 일 점 오 세대라 예, 그 아마 영어로 하실 거고요.
어, 어, <laughs> 그렇겠죠.
모든 행사는 기본적으로 영어로 진행이 됩니다. 예.
꼬마들이 다 영어를 잘 할 테니까요. 참, 그, 좋은 예, 대회, 좋은 행사를 이렇게 마련해 주시고, 또 대회라기보다는 좋은 그, 뭐, 축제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게 좋은 장을, 마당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고요. 또 시상 내역을 잠깐 조금 소개를 해 주시겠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각 학년별로 일 등은 워싱턴 주지사상이 나가고요.
네. 네.
이 등은 두 명한테 마이크로소프트 상이 나가고요. 그다음에 삼 등은 세 명이고요. 각 학년별로 그 여기에 계신 총영사님 상이 나갑니다. 그다음에 아까 말씀대로 일 등 성적은 케이에스이에이의 본부로 보내져서 전국의 일, 이, 삼 등을 다시 뽑게 되는데요. 그렇게 돼서 만약 뽑히게 되면은 장학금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그리고 그 구 학년, 십 학년, 십일 학년은 만약에 여기 그 서북미 지역에서 일 등을 하게 되면은 유니뱅크에서 한 오백 불의 장학금도 따로 주고요.
어, 그래요.
예.
네. 어, 그런 좋은 베네핏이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건 그렇고요. 재미한인과학기술협회가 앞으로의 플랜들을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이 방송을 들으시는 학생들도 좋고요.
네네.
또 관심 있는 분들도 여기 들어, 이렇게 가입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예, 대학생 이상이면 가능하고요.
네.
그다음에 대학생 중에서도 전공이 수학, 과학, 기술에 관련된 학생이면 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자기 전공이 꼭 거기에 부합되지 않더라도 자기가 하는 일이나 관심이 거기에 부합이 되면은 얼마든지 가입을 할 수 있고요.
<laughs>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 프로페셔널은
일본 프로페셔널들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 뭐 보잉이라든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많은 곳에서 오시고요.
오시는 분들이 에, 과학을 전공하지 않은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비즈니스를 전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엔지니어를 상대로 일을 하고 있다라든가.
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전공을 따라가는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경우. 네.
전공이 만약에 수학, 과학, 기술이면 좋지만 하고 계시는 일이 거기에 관련된 일이면 언제든지 오실 수 있고요.
물론. 아, 그래.
어떤 분들은 디자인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어, 예, 예.
예.
디자인도 요즘 뭐 컴퓨터로 다 하니까 그것도, 그것도 과학이겠죠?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술, 예술이면서 과학이기 때문에, 어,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더 많은 회원을 확보하려는 뭐 노력 같은 거 하시나요?
매년 하죠. 일단 회원을 확보하는 게 중요한 것보다는 어, 오셔서 그러니까 지역 사회를 위해서 봉사를 하실 분, 있으실 분이 더 많이 필요해요.
<laughs> 네. 그래요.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광고를 좀 해주세요.
일단 학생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트워킹이 중요하다고 했는데 직장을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그, 그렇죠.
그런 분들이 무조건 자기의 그 이력서를 넣게 되면은 대부분 회사에서 보통 한 자리 이삼백 자리, 이삼백 명씩 지원을 합니다.
그렇, 네.
그러면은 자기의 이력서가 눈에 띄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 회사에 일하고 있는 기존에 알고 있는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한인 과학자라든지 기술자를 통하게 되면 그런 확률이 굉장히 높아질 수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대학생들은 그런 benefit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프로페셔널들은 이제 졸업을 해서 나면은 자기의 네트워크 자체가 굉장히 제한적인데 다른 회사나 그런 다른 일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됩니다.
음흠.
많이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로 연락하면 돼요? 만약에 관심이 있어갖고 그 협회에 가입하고 싶다, 나가.
저희 웹사이트가 있고요.
네.
어, seattle dot ksea dot org로 들어오시면 저희 웹사이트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네. 네.
어떻게 지원을 하실 수 있고 행사가 어떤 게 있고 그 다음에 연락을 하고 싶으면은 저한테 하시면 되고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예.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아, 시애틀, 여, 여, 스펠은 여러분 아실 거고요. 시애틀 닷 케이에스이에이 닷 오알지 이렇게 에, 들어가시면, 어, 협회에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 어, 뭐 대학생이든 성인이든, 어, 졸업을 하신 분들이든, 어, 관심을 좀 가지셔서 우리 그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 많은 분들이 등록을 하셔서 함께 활동을 하고 또 지역사회를 위해서 우리 자라나는 이세를 위해서 봉사도 하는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맞습니다.
또 이 웹사이트로 들어가서 우리 이번에 경시대회, 어, 전미주 수학 및 과학 경시대회도 여-, 이 웹, 웹사이트에서 접수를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그 돈은 어떻게 냅니까?
예. 돈은 온라인으로 크레딧 카드로 계산하시면 돼요.
어, 어, 그래도 계속 계산하면 되는, 되는 거고요. 네, 하여튼 이 방송을 들으시는 애청자 여러분, 아마 오늘 정보가, 어, 여러분과 또 여러분 자녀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전미주 수학 및 과학 경시대회를 사월 구일 토요일 날, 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센터에서 열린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 오늘 도움 말씀에는, 어, 재미 한인 과학기술자협회의 에, 윤운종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열두 시 정보 데이트를 들으셨습니다. 진행의 박승원이었습니다. 오늘 방송은 페이스북 닷컴에서 한글로 라디오 한국을 치시거나 Radio Hankook 홈페이지 라디오 한국 닷컴으로 들어가시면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잠시 후에는 바른말 고운말에 이어서 한 시부터 재경이의 싱싱 라디오가 방송됩니다. 활기찬 오후 시간 맞으시기 바랍니다. 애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 Radio Hankook.